오늘은 드디어 3년의 기다림 끝에 아파트 사전 점검을 하러 갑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경기도 오산시에 있고요. 아파트 이름은 오산 세교 2지구 중흥 S클래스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자, 그럼 에듀하이 사전 점검을 같이 가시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우. 저희는 77B타입이고요. 여기가 평수로는 31평 나오는데 B타입이라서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하고 구분이 조금 없기는 한데 오히려 77타입이 좁아서 이렇게 구분이 없으니까 뭔가 조금 더 넓어 보이네요. 저희 거실. 저희가 1608동인데 이렇게 view가 한쪽은 이런 view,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수영장 view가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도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는 요거 냉장고 장을 한 거고요. 지금 사전 점검을 하고 와서 조금 열려 있는데 이렇게 저희 요 옵션도 지금 한 거거든요. 되게 이쁘더라고요. 딱 주방도 있고, 그리고 안방으로 가면 요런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여기 애들 손 끼지 말라고 돼 있고 안방. 그리고 저희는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 여기는 뭐 대피하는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리고 안방에 여기 화장하는 곳, 그리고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창고, 그리고 여기는 뭐지? 세탁기실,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실. 저희는 요거 실외기 <clears throat> 에어컨을 방마다 다 해놔가지고, 그리고 창호가 요거 브랜드네요. 그리고 오늘 저희 하자 점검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온 건지 적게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짜잘짜잘한 게 좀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되었고, 그리고 화장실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점검하고 와가지고 얘가 열려있는데 욕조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이렇게 여기 문에 이런 거 달려있고, 저희는 요거 장을 옵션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 한 번 더 보면 수영장도 있고. 아니, 딱 막힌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나가서 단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대기하는 데도 있고, 여기 석가산도 있고. 하, 오늘 사전 점검을 했는데 좀 하자가 은근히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걱정이 조금 되긴 합니다. 지금 1606동이 어디지? 오늘 진짜 비행기 연착만 안 됐으면은 아파트 다 구경하고 가는 건데. 오, 여기 놀이터도 여기도 잘 돼 있네. 여기도 놀이터고. 오, 여기도 카페테리아도 있고. 오, 아, 여기 놀이터가 되게 좋네. 저기 6동인가 보구나. 와, 놀이터 very good. 오.
아인이네TV.